근데 지금 늦었어요.
무료로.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예?
저 빨리 가야 되는데.
늦으셨대.
예, 그러니까 빨리 가세요.
아, 난 해주시는 줄 알고 생활이 어?
우리가? 아니, 그 컴퓨터가 지금 컴퓨터가 없어요.
아이, 저 손으로 해가지고 컴퓨터를 갖고 치면 돼.
너무 잘 치세요?
좀 치죠.
롤 돌리겠습니다.
법대로 TV MC 개그맨 이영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법무법인 JMP 대표 변호사 윤재필 변호사입니다.
에너지가 너무 없으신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렇게 제가 열심히 하는데 지금.
<laughs>
예.
아니, 근데 같이 에너지 호흡을 맞춘다는 게 좀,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아, 그 당연한 겁니까?
네, 중요한 거는 우리 재필이 형님의 매력을 한 번에 보여드릴 순 없고 하나씩 벗겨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저도 벗고 싶습니다, 지금.
<laughs> 아, 너무 이런 거 좋아요. 형님 이런 거 좋아.
아, 덥습니다, 더.
이제
네. 아, 저도 벗겠습니다. 아, 진짜 벗으니까 좋네요.
어우, 야, 명품이네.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겠다는 의미 그렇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뭐, 거창하진 않습니다.
네.
제가 이게 검사 생활 21년 하고 법조계 생활이 어느 30년이 돼 가는데 너무 법의 문턱이 높은 것 같아요.
네. 와. 아.
그래서 법의 도움이 필요한 어떤 일반 시민들을 위해서 제가 다가가려고 합니다. 예.
이야.
그런 의도로 이 기획을 의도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불러주면 다가가겠다.
네, 저를 낮추겠습니다.
아, 법조계의 대리기사.
예, 제가 걸어가겠습니다.
아, 걸어가겠다. 혹시 출마하시나요? 혹시 출마하시나요?
아, 출마를 생각했는데, <laughs>
뭐 듣겠다고 하는. <laughs> 약간. 일단은 재필이 형님의 이 순수함, 이 마음을 그대로 저희가 가지고 가면서 우리 재필이 형과 처음으로 갈 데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어딥니까?
일단은 타보시죠.
아, 네.
계획이 없어요, 형님. 저 갈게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도착했는데요.
서울 북부지방법원.
네네.
저희가 여기 이제 뭐 하면 되는 건가요? 여기 왜 온 건가요?
아, 여기서 뭐,
저희가 하는 게 뭐냐면
네.
네.
길거리 법률 상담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 네.
그 컨셉이.
길거리 법률상.
네, 네.
아, 이게 그 사실 네임밸류가 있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저 상관없습니다.
이야, 내려놓으셨네.
예. 네, 다 내려놨습니다.
하나 더 벗으시겠어요? 하나 더? 아, 좀 그런가요?
아, 그러면 그렇죠.
아, 예.
사무실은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
아, 사무실 여기입니까?
<laughs>
사무실, 예, 사무실.
여기에 대한 모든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유료 광고 전단지를 유포하면 법 위반이 되는데, 무료로 하면 괜찮은지 법을 좀 검토해 봐야 되겠네요.
네. 아, 무료는 괜찮습니까? 네.
<laughs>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게 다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 저희 조졸한 사무실입니다.
네, 사무실이 드디어 약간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아파트 분양하시는 분들.
아, 그렇네요.
예.
예.
아, 지금은 근데 낮이라.
사람 없죠.
지금은 없어요.
지금 어디 가야지 사람이 있지?
네, 저희가 그러면 한번 혹시 이제 그 법률 상담 필요하신 분들 찾아봐야 되거든요.
네. 네, 한번 찾아봤어요. 아, 우리가 뭐 어차피 길거리 나왔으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아, 법률구조협회 지금 상담 받으러 가는
어떤 상담?
아, 무슨 상담 받으러 가세요?
제가 돈을 좀
일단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얘기해 보세요. 저도 네, 네, 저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설명을. 왜냐면 저희가 이상한 사람들은 아니고, 네.
소송을 도와주는 거죠,
그럼 저희 사무실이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가보실까요?
네, 사무실에
네,
네, 네, 네.
가서.
감사합니다.
아, 잘 됐다.
상담해드릴게요. 상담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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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희 사무실입니다. 예.
<laughs>
예, 사무실, 예.
아, 네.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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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습니다.
예, 예. 그럼 어디 앉으시죠?
저요?
가운데에다가 앉으시고.
네네.
아, 여기 앉으시죠. 여기 앉으시죠.
완전
예, 앉으시죠, 앉으시죠.
아, 아,
여기 앉으시죠. 개인 파산에서 면책 하시려고 그러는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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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저 일단 뭐 민사적인 문제고요.
예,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남편분은요?
사망.
돌아가셨고, 혼자서 남매 양육하셨네.
예,
아유, 고생 많으셨네.
예.
고생 많으셨어.
고소장을 써야 되는데 쓸 줄 모르니까.
아, 그게 왜냐면, 고창 왜 필요하냐면, 그러니까 면책을 받으려면 내가 뭐 방탕하게 돈을 사용한 게 아니고 이렇게 빚을 지게 된 게 나도 사기를 당해서 빚을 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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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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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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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입증하면 파산 면책 신청 받기 쉬워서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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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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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중요한 근거 자료예요.
네, 네. 근데 지금 늦었어요.
무료로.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예?
저 빨리 가야 되는데.
늦으셨대.
예, 그러니까 빨리 가세요.
아, 난 해주시는 줄 알고
마이크는 안
우리가? 아니, 그 컴퓨터가 지금 컴퓨터가 없어요.
생활이, 아이, 저 손으로 해가지고 컴퓨터를 갖고 치면 돼.
너무 잘 치세요?
좀 치죠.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가세요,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또 다음 분들 좀 만나봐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감독님? 좀 쉴까?
네, 쉬고 계세요.
아시죠?
아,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법대로의, 예.
<laughs>
법대로에서 저는 이제 사무장을 맡고 있는 개그맨 이영식이고, 우리 차장검사 출신 변호사 윤재필 변호사님이십니다.
네, 윤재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의뢰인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옆집이랑 분쟁이 있는 이유게 담장이거든요.
네. 네, 네. 아, 경계
아,
예, 예.
관련해서, 예.
무료 법률 상담 받으러 갔는데 모른대요.
네네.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아, 다 알 수가 없죠?
아, 법무사도 분야가 다르니까요.
예. 예.
<laughs>
제가 궁금한 거는 84만 원을 내고 이 조적벽을 세웠어요. 그런데 이게 1년 있다가든 2년 있다가든 또 부서지면,
근데 그때 이제 손해배상 소송해야지.
예, 근데 그때 손해배상을 했을 때 제가 이 84만 원을 주고 담장을 세운 게 합의사항이 된 건 아닌 건지.
이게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니까 영원한 합의라는 그 문구만 안 남기면 돼요.
아,
분명히 우리는 이렇게 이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하중을 견딜 수 있는 담을 설치해달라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이것조차 설치하지 않는다 하니까 우리 발사하면 낸 거다.
네, 네,
그렇게 근거를 남겨놓으세요.
예.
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 지금 대화 자체가 좀 도움이 되셨는지.
네, 도움 많이 됐습니다. 네.
아, 뭔가 좀 일목요연하게 좀 짚어주신 것
네.
네, 네, 네,
같은데 좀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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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아, 고맙습니다. 아우, 네.
네, 네, 가시죠.
두 번 상담을 했습니다.
네,
자, 이게 제가 오늘 내용을 들어보니까 누군가에게는 작을 수 있지만 본인에게 굉장히 큰 일입니다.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우리 재필 형님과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게 생각을 했고,
음, 음. 아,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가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조댓구알이라고요.
음. 네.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laughs> 아, 조대구알.
네, 조댓구알 좀 부탁을.
아, 예. 좋은 말씀입니다. <laughs> 조대구알. 이야. 제가 말하니까 좀 더 이상한가요?
아, 너무 이상해요. 아, 변호사님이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 너무, 너무, 조대구알? 조대구알? 야, 너무 이상하나요?
조댓구알.
<laughs> 법대로TV.
조댓구알.
조대구알.
어디로 갈까요? 젊은 사람 많은 데로?
아, 젊은이 모이는, 뭐, 아예 뭐, 홍대 길거리.
자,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아, 30 정도가 맞겠다. 네, 조금 해결이 됐나요? 윤성아, 힘내라. 걱정하지 말고.
<laughs> 아유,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힘내. 한번 알아봐. 차장검사직 출신.
아, 나는 윤재필 변호사.